네, 안녕하세요, 광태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저희 여사친들과 함께하는 리뷰를 준비해봤고요. 여사친들에게 혼나는 리뷰일 것 같긴 한데 한번.
너 그런 식으로 리뷰하면 안 돼. 진짜 답답해 죽겠어, 볼 때마다.
아,
여기는 저희 봉사단체 저희 친구들이고,
안녕하세요. 15만 유튜버 채림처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상 공감 상황극 크리에이터 걍매실이라고 합니다.
전 일반인 직장인 최스체입니다.
저번 주에 진짜 X가 두 명이 나와가지고
아, 레전드.
그니까 나 진짜 미친 것 같아.
진짜 일단 한번 봐봅시다. 일단 오늘 환연푸드는 뭐 하나 준비해놓긴 했는데 그 전에 애들이 또 매콤하게 먹고 싶다 해서 네, 엽떡 좀 이따 옵니다. 엽떡 올 때까지 일단 보다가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할게요.
그 X가 저를 선택 안 했다는 점에서 좀 속상함도 좀 느끼고.
벌써 힘들어하면 안 되는데.
승용 씨 살짝 내 이상형이야.
에?
갑자기?
갑자기요?
난 저렇게 생긴 사람 좋아해.
어, 근데 나도.
근데 원래 저렇게 문자를 못 받으면 저 정도로 슬퍼해?
하긴 아쉽긴 하지.
나가볼래? <laughs> 나가볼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막판에 울었냐?
야, 슬퍼? 못 받으면 슬퍼 혹시?
아, 기분이
<laughs> 받다 못 받으면 어때?
근데 생각보다 슬퍼.
어, 생각보다 슬프다.
아,
여기도 이제 일본 가잖아. 근데 우리 제주도 갈 때 나 선택 못 받았거든. 근데 그게 진짜 마음에 아직도 남아있어.
돌아서면 계속 네 생각이 나. 그래서 나는 그게 내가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
아, 진짜 솔직하다 근데.
야, 지연 씨 정신 차려.
와,
지금 그 원규 볼 때가 아니야.
원규가 문제가 아니야?
했던 때부터 중단했던
우진이 컴퓨터 뺏어야지.
맛있는 것 같다.
이렇게 눈물이 날 때 내가 오빠랑 똑같은 싫어.
아, 계란후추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내
어?
깜지로 써오라고?
10살.
깜지를 써면 괜찮다는 거 아니야?
약간 그건데 지연님이 옷 받아봐 그럼 이거랑 똑같은 말 아니야?
비슷한 거 같아.
나
둘은 알까? 서로?
막 많이 싱숭생숭
모를 것 같아.
근데 진짜 모를까? 백현은 알지 않을까?
내가 보기엔 승용이 알 것 같은데?
정말 많이 좋아했었어.
원래 연애할 때 그 얘기하잖아. 전 남친 전 여친 얘기하지
내가 좀 너무
그러니까
않아?
커가지고
왜냐면은 어떻게 해서든 인스타든 어디든 보지 않았을까?
나도 그랬을 것 같아서.
그래서 승용이가 지금 백현이 정도는 알 것 같다고 얘기하는
카톡 해서라도.
어, 맞아 맞아.
거야.
내가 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거야.
응.
난 둘 중에 누가 더 전에 사귀었을까 나 너무 궁금해.
야, 그런 건 좀 어때?
난 백현일 것 같아.
아까
백현이 더 전에 사귀.
나이가.
근데 윤영 X도 한 명 더 나올 것 같아.
이상하면
에이, 설마.
아, 미안하다고 미안하다는
이미 X가 두 명이라 숨겨져 있을 수도 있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럴 리 없을 것 같아. 아니 그때는 장르가 바뀌어. 그때는 스릴러야.
아, 그런 거.
<laughs> 환승연 시즌 42 때는 그렇게 나와도 돼.
<laughs>
환승연애 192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나 192회면 나도 나가고 싶다.
192면 우리나라 5천만 명 다 나가는 거 아니야?
아,
<laughs> 현지에 X끼리 있네. 쩐다.
응.
와, 씨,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현지 입장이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남자 둘의 입장이었으면 진짜 빡쳤을 것 같아.
저거.
난 진짜 그냥 주먹 날라갔을 것 같아.
아 그래, 나는 현재 입장이면 난 미칠.
나는 조금 힘들어도 돼.
와, 그래.
나랑 라면 끓여 먹고 몰라.
지연님 되게 라면 좋아하신다.
그러게.
그래서
뭐야?
뭐야, 사겨?
뭐야?
너, 아, 울지 말고.
사귈 때 저랬을 거 아니야.
아 뭐야? 둘이 연애하네.
아!
쟤네 뭐야?
10시간.
다들 제외하러 나왔네 그냥.
사과 마음을 보여줘.
짜증나.
아, 지연이가 그럼 지금 원규님한테 까였다고 생각해서 다시 약간 이렇게 해주는 사람한테 가는 건가?
그거까진 아닌데 그냥 정원규랑 잘 되고 있다가 삔또가 상한 거지.
그것까진 아니고 잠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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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제발 눌러줘.
아니, 지연님이 요청하는 건 요청할 수 있는데 그 요청을 조금 많이 해.
음.
그래서 욕먹는 거야. 요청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
조금 많이 하시긴 하네.
조금 많이 해서 그래.
스위트에 불 꺼주는 것 봐.
와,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아, 우진님 저랑 사겨요.
어?
에?
저거.
뭐야?
그만, 그만.
아 진짜.
아까 혼자 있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오마카세였어?
<laughs> 라면 오마카세.
오마카세 우진마
야, 5분 안에, 5분 안에.
오마카세였어?
오마카세네 오마카세.
5분 안에.
아 잠깐만, 이거 또 하고 짜게치 또 요청하는 거 아니야?
진짜 오마카세.
전자레인지에 좀 돌려주면 안 돼?
아, 그만.
Oh my god, no.
그만.
아 전자레인지 더 돌리면 덮어줘.
전자레인지에 좀 돌려면 안 돼?
아 근데 채림이 말이 정확했다. 요구하는 건 괜찮은데 너무 많이 요구한다 그게.
아, 진짜.
제가 못된 말도 너무 많이 하고 난 또 왜 그랬지?
그냥 약간 좀 투정 부리는 거네.
그러네.
근데 투정이 조금 쉽지 않다. 근데 우진 너무 착하다. 근데 난 이렇게 올라오다가 현타 올 것 같아.
음.
오빠는 왜 맨날 내 마음을 의심해?
아니 나보다 좋냐고.
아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내일 얘기해야 돼.
나 취했어.
뭐 정말 좋아서
내일 기억 못해.
근데 술 마시면 그게 안 되는 거 알잖아.
그러는 건지 약간 저것도 무시하고 저를 하는 거
아 근데 나 우진도 이해가 되고 지금 지연도 다 이해가 돼.
그러니까 뭔가 말을 조금만 예쁘게 해주고 하면 좋겠는데.
내 입장에서는 어떨 것 같아?
와, 채팅창에도 터졌거든.
뭐야?
미쳤다, 씨.
왜 챙겨줘, 갑자기?
아니 유식은 애초에 미련 덩어리야.
아니, 근데 내가 저번에 봤던 거에서는 막 유식이 완전 막 민경한테 뜬 느낌이었거든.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때리나.
절대 아니야.
아니었어.
선생님이랑 오빠랑 잘 되니까 나 때리나 보지.
알아?
귀여워.
선생님이랑 오빠랑 잘
그래, 저렇게 해야 돼, 유식을 잡으려면.
알아.
알았어.
유식은 미련 없는 것 같다. 이제 현재한테 돌아섰다. 민경한테 맘 떴다 이러는데 난 처음부터 지금까지 한순간도 떴다고 생각 안 했어.
걱정되지, 눈에 밟히지. 8년을 만났는데.
이건 말이 안 돼. 8년 만났는데 어떻게 그게 한순간에 없어져?
미련이라는 감정이 아니라 나의 일부라는 감정이 더 클걸?
맞아.
듣고 싶은 말을 해줘?
응.
그게 너한테 도움이 되겠어?
응.
아니 유식이도 근데 조금 회피하는 게 있어.
있어, 엄청 있어.
어
왜냐면 둘 다 good girl good boy 컴플렉스라서.
걱정돼서 없어.
맞아.
근데 원규 마음 없어 보이지 않아, 지연한테?
1도 없어.
나 진짜 일도 없어 보이는데?
절대 없어.
그니까 나 진짜 일도 없어 보이고 그냥 자기 좋다고 해주니까 어쨌든 나왔고 이렇게
1도 없어.
그러니까 그냥 잘해준 건데.
그냥 받아주는 거고. 맞아.
그러니까 뭔가 지현은 원규가 좀 확실한 노선을 갖고 됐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아닌데 와중에 지연이랑 또 나 티셔츠 받아왔어 이래놓고 지연이랑 또 쇼핑을 가서 짜증난 거 아니야?
난 지금 위에서 있다가 표정 관리 계속 내려. 왜 이러는 거야 대체? 요즘 약간 올라와서
그것도 그렇고 다른 사람한테 들어서도 그런 걸 수도.
음,
이거.
그러니까 원규님 딴엔 진심인 거야. 그러니까 그 여자랑 나간다고 해서 이게 그 여자한테 관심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얘는 사람인 것 뿐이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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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건 뭔지 알겠어. 어, 어.
지연 입장 당연히 이해가 가는데 좀 말을 좀 예쁘게 해주고. 그냥 원규님이 이 정도까지 했으면 나는 원규님을 한번 만나서 데이트라도 해봤으면 좋겠어.
아,
대화라도 해보거나 좀 진지하게 그런.
근데 왜 이렇게 뒤에서 음침한 짓을
뭐?
아, 그게 아니에요.
아니 근데 잠깐만. 워딩 선택이 자꾸만 음침 뭐 날 놀려?
음침.
너무나 무서워.
뭐라고?
내 눈치 안 봐도 돼.
보라는 거 아니에요.
아, 눈치
<laughs> 맞아.
어.
나 그거 그 생각했었어.
야, 너 여자 화장 잘한다.
열받게 하는 게 재주가 있어.
아,
그 사람은 진짜
개레전드래.
둘이 잘 맞아.
약간 침착맨 주우재 그 싸움 같아.
취향 되게
아, 둘이 잘 어울리네.
<laughs>
<laughs> 똑같네, 그냥.
수준이 똑같네.
그러니까 원규님이 자존심이 세거나 성격이 셌으면은 둘은 애초에 성격이 아예 안 맞았을 거야.
만날 수 없었어.
뭔가 이렇게
어우, 쉣. 왜 자꾸 이렇게 마주치는 거야?
아니 난 웃긴 게, 아니 우리 때는 집 개좁았는데 한 번도 거의 이런 적 없었거든?
아, 넓은 집에서.
어.
얘는 맨날 만나.
많이 왔다 갔다 하나 봐.
더 넓은 집에서.
집도 넓은데.
어디 가는데?
슬램덩크?
가마쿠라.
근데 안 찾았어.
아, 가마쿠라.
원규님은 그냥 여행 가서 신난 거야.
맞아.
원규가 웃는 이유가 내가 남자잖아. 근데 솔직히 지연님도 예쁘잖아. 근데 그 막 예쁜 여자가 막
이쁜데.
웃음이 나.
이렇게 자꾸 만지잖아. 근데 그럼 어떻게 안 좋아?
만진데?
웃음이 나지. 저렇게 이렇게 딱
그리고
그 얼굴이 거의 여기 이만큼 있는 거야.
붙어가지고.
웃는 게 너무 이쁘셔. 그래서 자꾸 웃음이
그러니까
제가 막 오빠 오빠 하면서
새어나오시는 거야.
그래서 웃는 건데 이제 뒤돌아 생각해보면 얘가 사랑은 아닌 거지.
하는데.
맞아.
귀엽다. 아 근데 진짜
오, 진짜 닮았다. 근데 아니 원규 진짜 진짜 닮았는데?
<laughs>
<laughs> 진짜 닮았는데?
아 진짜 닮았어.
어, 나 좀 둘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둘이 잘 어울리네.
그래.
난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
아니 승용님 진짜 진짜 내 스타일이다.
네 스타일이야?
아! 아니, 손도 잡아. 손도 잡아. 괜찮니?
아, 이래서.
근데 승용님이 진짜 끼가 많아.
아 너무 귀여운데?
봐봐, 유진이 봐.
나 진짜 사랑에 빠졌어.
유진아, 너 표정이 지금 다 보여 여기서.
아니 진짜 너무 귀여운데 나는? 나 같이 할 것 같아.
아, 저 말아 올린 거 맞네. 역시.
아 잠깐만, 광태랑 똑같아?
봐봐.
그니까. 말아
그치?
아,
올린 거야?
그치?
봐봐.
끄머리
내가
아니, 봐봐.
아니고?
말아 올렸잖아.
봐봐! 내가 말아 올린 것 같다고 했잖아!
뭘 좀 아시네.
뭐야?
뭘 좀
나
아 뭐야?
아시네.
패션과야.
저분도 약간 광태랑 비슷한 깔일 수도 있겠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내 깔이 아니라 운동하는 남자들은 다
비슷한 가나야?
야, 얘랑 똑같아.
그래.
아 윤영 너무 귀엽다.
진짜 다른 얼굴이다.
나 윤영 너무 좋아.
어, 귀여워. 커피 어떻게 저렇게 같은 빨대로 먹는 거야?
윤영님. 아 뭐야?
백현님은 불소상 아니야?
<laughs>
코뿔소상.
아 뭐야?
<laughs>
아 근데 강아지상이라고 자기가 이러고 있습니다 진짜.
죽방?
죽방까지 아니고 그 사람은 죽방인데. 그냥 나도 이러고 쳐다볼 것 같아.
낭만 치사량 미쳤는데.
아.
근데 백현님 저 스카프 뭐야?
부터
저 봤어? 아 저 스카프 뭐야?
뭐야? 옛날 스타일이신가?
그 주우재 따라한 거야. 주우재 따라한 거.
눈을 못 마주칠 것 같아 너무.
근데 주우재님이 입었다고 생각해봐.
출발.
아, 그래도 좀 힘들어.
야, 니네 남자 손 안 잡은 지 오래됐지? <laughs>
나 개오래됐지!
아까워라, 승우.
빨아 먹으면
야, 너 키스하는 거 같아.
이건
<laughs> 유진이 키스하는 거 확대 좀요. <laughs>
내가 자르면 두 번.
광태야, 잘라줘.
아, 전자레인지에 돌려줘.
광태야!
야, 진짜 아예 없어.
아, 그런 문제 있는데.
한 번도 타보고 싶다고 생각한 적은 없었는데 그냥 현지가 그리고 그래서 되게 조심스럽게
근데 둘은 뭔가 그게 없다. Something.
그냥 우리가 안 본 거잖아. <laughs>
진짜 영혼 없다 형 누나들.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우면 알지? 이러고 있어. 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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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중심 잡아. 중심 잡아. 이런다고.
여기가 재밌는 거야. 이러다가 민경하고 우진이 잘 되게 꿀잼인 거야.
아, 그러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진짜. 아, 둘이 사겨.
둘이 진짜 너무 잘
그러니까 진짜 잘 어울려. 진짜 잘
둘이
어울려.
맞다니까.
사겨!
일단 눈이 비슷하게 생겼어.
부럽다. 나도 저렇게 양옆으로 끼고 다니고 싶다.
야.
근데 내가 이 중에 내가 여기 있었으면 나는 근데 민경 골랐을 것 같긴 하다.
사람들이랑 좀 더 편하게 얘기를 하고 싶. 이 정도의 확신이 든 것 같아요.
난 원래 귀여운 거 좋아해. 근데 이제 귀여운데 몸매가 좋아해.
우진이
진짜 지겹지도 않니 그 얘기? 얼마나 하는 거야?
지겨워.
하루에 한 번씩 하는 거 같네.
하루에 한 번? 어떡해.
야,
세영아!
네, 가고 싶었어요.
너무한 거 아니야?
세영 씨 나랑 데이트해. 나랑 해.
근데 민경이 이렇게 웃는 거 보니까 마음이 편하다 이제.
아, 여긴가 보다, 그러면.
그런가 보네. 아예 이걸 대관을 했네.
진짜 좋아. 쩐다.
솔로 지옥이야.
야, 나는 환승연애 나갈 때 수영복 챙겨갔다?
왜 챙겨갔어?
왜 챙겨갔어?
왜 챙겨갔어?
나의 매력 어필이라고 생각했어.
어?
네.
와.
아까까지 표정 좋았는데.
아, 근데 그래 이런 모습 보여줘라.
그래, 더 많이 떠들어. 그래, 더 많이 떠들어.
생각해서
그래 유진이가
떠들어 신경
예!
즐겁게
이제 진심이 나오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지금 질투 개나.
조금 더 가까이 가까이로 들어오는
현지 어떡해?
X랑은 대화를 할 수 있게
어 그러게, 어 그러게. 어.
야.
현지만이야.
어떻게 여기서? 진짜?
근데 이때 개 떨린다.
지금,
한 명 더 오지
왜냐면
야, 아니, 현지 지금 개
않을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그게 더
떨렸어. 방금 눈이 그냥 이렇게 됐어.
근데 얼마나 떨렸어? 너 X 공개됐을 때?
졸라 웃긴 게 뭔지 알아? 내 영상이 나오는데 그때 제주도에 바람이 개 많이 불었어. 스크린이었거든. 스크린이 구부러져가지고 내 얼굴이 진짜 그렇게 나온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는데 이입이 안 돼가지고 졸라 웃었어 진짜.
누구야? 귀여워.
아, 너무 애기다.
윤정이 귀엽지?
누워.
근데 저걸 보고도 다른 사람한테 호감이 생겨?
18일에. 왜 안 생겨?
X랑 막 이렇게 찍었던 걸 보고도 다른 사람
뭐 어때?
윤영이가 머리 긴 거
다들 X랑 같이 나왔는데.
뭐 어때?
그 환승연애 나온 이상 다 감수하기로 한 사람이니까.
더 친하면 안 돼.
그래서 더 친할 수 없는 것도 있는 거지.
너무 많이 배웠으니까. 지연이 언니가 꽃미남상을 좋아하고 하얗고 그런 사람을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설마. 뭐야?
우진 오빠가 아니라 원규 오빠.
그냥
말이에요?
원경도 꽃미남이야.
이게 무슨 말?
원경도 하얘.
아, 개웃겨.
지금 몇 살이지?
어? 뭔 소리야?
싫어요.
28이잖아. 조금씩 한 30 넘어가.
어쩌라고?
어쩌라고.
뭐야, 너?
너 지영이야.
너 뭐야?
아,
얘 어떡해. 얘 진짜 승윤이가 진짜 지금 어떡해요.
연애했을 당시에 사실 백현
알고 있었어?
그냥 알고 있겠지.
알지, 알지, 알지.
봐봐.
알고 있었어?
무조건 안다니까?
알아.
전 남친 알지.
현지
난 룸메라서 조금 알았어.
이건 몰랐을걸?
뭐야? 그런가? <laughs> 그러니까 이건 모를걸.
이건 모를걸?
근데 옆에 또 있네.
와.
와, 잘생겼어!
와.
와, 미쳐.
와, 저 승용이요.
아 근데 개빡치겠다 씨.
너 진짜 빡칠 것 같아.
아 나 진짜 욕 나올 뻔했어. 와 진짜
와,
눈치 본다,
와.
진짜 개빡치겠다.
승용이.
와, 나 근데 너무 섹시한데?
난 침 나왔어, 어떡해.
진짜 너무 섹시한데? 근데 지금 현지 누구랑 잘 되고 있지?
유식님을 이런 생각 딱 들었고 진짜 미련이
유식.
근데 그럼 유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오히려 백현님이 더
공개가 돼? 근데 X가 한 명인 줄 알았는데 두 명이야?
도와주실 수 있다라는 미련이 없지만
그러면 유식은 무슨 죄야? 두 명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야. 현지랑 얘기하고 있는데 두 명이 양옆에서 쓱 와 이러면은 그것도 죽을
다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 그러네.
맛이다. 그것도 죽을 맛이다.
야 유식 입장에서 좀 그렇긴 하다. 그러니까 내가 유식이었으면 현지한테 마음이 떠날 것 같아.
처음
근데 그걸 보고 있는 다른 출연자들 그 네 명의 눈치를 다 보고 있는 거야.
아, 진짜?
경주만 한게
8년 동안 내가 다 코디해줘서 뭘
9년이지.
근데 장기연애가 낫지 않아?
7년 반.
진짜.
난 장기연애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장기연애도 좀 장기연애여야지.
현지가 만약에 연애를
그러니까 좀 장기연.
9년이면은.
근데 차라리 난 그만큼 좋은 사람이었다고 생각이
유식이랑
나도 그렇게 생각해.
드는데.
좋게 다가왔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마음도 있는데,
현지 입장에서.
착잡하다.
아, 유식이는 지금 정말
아, 이걸 내가 새롭지 않겠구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좀 대신 채워줄 수 있을까?
뭘 해도 난 새롭지 않.
9년 연애면 충분히 흔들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9년 연애면은 내가 잠깐의 바람일 수도 있어.
흔들릴 수 있겠구나.
그치.
내가 나 만났다가 다시 만날 수도 있는 거야.
야.
어, 야, 야, 야.
다른 여자 같은데?
다른 여자 같은데?
아, 그럴 리가 있나?
다른 여자라고?
새로운 사람 오고 현지도 X고 이게 X, X 다 엮이는 거 아니야 진짜?
아, 설마.
얘 말대로?
아니야, 현지야.
야, 현지야, 현지야.
놀래라 씨.
야, 그 정도로 작가가 이렇게 막장이겠니?
다들 아무 말도 못해. 내 정지 왔어.
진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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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식님 표정 어떡하냐?
유식이는 와,
아, 나 지금 스트레스 받아서 눈물 날 것 같아.
아, 나도 지금 그래. 진짜 너무, 너무 많아.
너무 놀래서 바로 백현 오빠 쳐다봤어요.
내가 아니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여기 나온 이유가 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근데 그 사람들이 보는 현지 씨는 진짜 리스펙 받을 것 같아.
와, 그러네. 사실
여러
저 사람
둘을
의미에서 리스펙 받을 것 같아. 여러 의미에서 진짜.
진짜 민경님은 한 명 가지고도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는데 그게 경험치 2배 이벤트를 지금 당첨돼가지고 어떡해.
그니까.
지금 리얼이야 찐이야 지금 막
와. 근데 유식 입장에서는 9년 사귄 나도 이렇게 속이 시끄러운데 쟤는 왜 그러지 거잖아.
아, 걱정되는 것도 맞긴 하다.
그러고 있었는데 X가 두 명이야.
정상적인.
나 같으면 정 떨어질 것 같아.
이거 제
솔직히. 누나 입장에서는.
아, 지금 이걸 보고 있는 나도 이런데 나는
올인을 하고 있는 상황.
아, 나 이거 한 1,000원 풀어도 되냐?
나 미칠 것 같아.
진짜.
아, 나도 풀래.
<laughs> 얘 내 돌리는
없이
선생님 울림
야, 가슴 소리가 왜 이렇게 텅 비어 있어? 아니, 속이 왜 이렇게 비어 있어?
속이
승용은 능이백숙이고 백현은 불닭볶음면인 거임.
근데 그게 그냥 나이의 차이 아니야? 20대 초반에는 불같은 연애를 하는 경우가 많고 20대 중후반부터는
너 아무리 잘해도
근데 둘 중 뭐야? 능이백숙이 좋아, 불닭이 좋아?
노력은
나는 불닭이 좋았거든 원래.
응.
왜냐면 그때 기억이 너무 강렬하니까.
응.
근데 지금은 그냥 안정적이고 편한 연애가 좋아.
나이 차서 그래, 나이 차서.
너는 능이가 좋아, 불닭이 좋아?
왜?
근데 솔직히 끌리는 건 불닭인데
마음이
그치?
좋은 거는 능이백숙이 좋지.
승용은 심지어 제일 하고 싶은 거야?
뭔가 후회가 남지 않도록 해달라.
어.
현지는 엑스데이트 두 번 하는 거야?
그렇겠지.
아니, 세 명 동시에 데이트?
아, 두 번이야, 두 번.
야, 그건 너무 윤리적으로 안 돼.
아, 지금 두 번 하고 있잖아.
아, 잠깐만, 그럼 이거 촬영도 두 번 한 거야?
그래, 이거.
와, 이건 진짜 소름이다. 이건 진짜 소름이다. 와.
와, 씨.
와.
너였으면은 ex 두 명 나가야 된다 했을 때 나간다 안 나간다?
난 못 나와. 난 놀란 듯. 남자 너무 못생겼어.
네.
현지님 같은 사람이랑
갑자기 이렇게
그래, 말꼬리를 말꼬리를.
싸우면은 이런 얘기 하다가 주제는 이건데 이 한 단어에 해서 너 왜 말을 그런 식으로 해?
다시
아,
라고 흘러가는.
설레임을 다시
너 현지랑 사귀었어?
아, 나 전 남친이 약간 그런 이 주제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단어 하나 때문에 왜 그런 식으로 말해? 아니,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잖아. 똑같은 얘기를 4시간 동안 해. 그래서 글로 적어줄까? 맞네! 맞네, 씨발! 아, 왜 여기서 싸우냐고 지금 단체로 지금 눈치 보고 있잖아.
나가서 싸워.
어,
아!
아, 진짜 형이다.
Oh my god. 제발.
진짜 형이다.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나 진짜.
진짜 형이다.
솔직히 말해서 이게 비정상적인 건
진짜라.
맞아, 맞아, 맞아.
맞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치.
근데 현지님은 안 그래도 너무 불안하고 그런데 이제 ex 두 명은 난 몰랐는데?
도의에 어긋나긴 하지.
라고 하니까
자기가 이상한 사람 되는 게 싫은 거죠. 그 프레임이 씌이는 게.
그 프레임이 씌워지는 것도 싫지. 안 그래도 이상한 사람 맞는데 지금 더 씌워지니까 여기서.
음.
근데 거기서 이제 현지님이 좀 감정적인 게 크니까 그냥 바로 그게 나와버린 거야.
맞아.
둘이 되게 많이 싸우고 그런 게 나보다 더 가깝던 약간 이런 게 좀
어. 혼자 보면 진짜.
근데 뭔지 알 것 같아.
부러움의 감정도 조금 있었던
그러니까 나도 X고 제가 X인데 나는 이 똑같은 문제로 관련해서 나한테 싸움을 한 거고 얘한테만 싸우는 거로.
그치. 아, 옆에 가가지고 막
그냥 앞에 앉아 있어서 눈에 보여가지고 시비 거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것도 있는데 승용한텐 그러지 못한 거지.
맞아. 백현한테 기분 훨씬 나빠했어.
그 왜냐면 백현하고는 진짜 불같은 연애였던 거고 승용하고는
몰랐는데.
진짜 몰랐어.
안정적인 연애였어가지고 승용하고는 그렇게 막까지는 해본 적이 없던 거지.
맞아.
어쨌든 참 혼돈의 카오스네요.
나 지금 샤우팅을 너무 많이 질렀어 지금.
그냥 환연은 데이트 말고 이런 게 재밌어.
맞아, 맞아. X랑 같이 있어야 재밌어, 무조건.
맞아. X랑 같이 있고 뭔가
아 진짜.
어.
아, 나 너무 과몰입했어 나 진짜.
아.
아 진짜 너무 너무 웃기다. 진짜 찐친들하고 해서 아주 재밌는 리뷰였습니다.
저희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너무 과몰입을 해서 흥분했던 점 혹시나 불편함을 드렸다면 사과드립니다.
근데 이번 거 다 흥분했을 것 같아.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